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오백십일 호 제십사 면 기사입니다. 파주시 발달재활서비스 언어발달지원 이용권, 바우처, 지원금 인상. 파주시는 일월부터 발달재활서비스 이용권, 바우처, 지원금을 월 일만 원, 언어발달지원서비스 이용권, 바우처, 지원금을 월 이만 원 인상한다고 밝혔다. 발달재활서비스는 장애 아동과 장애가 예견되는 아동의 정신적 감각적 기능 향상과 행동 발달을 지원하는 사업이다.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 가구를 대상으로 시각, 청각, 언어, 지적, 자폐성 뇌병변 장애가 있는 십팔 세 미만의 장애 아동과 구 세 미만의 장애가 예견되는 아동에게 서비스를 제공한다. 언어 발달 지원 서비스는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가구 중 장애 부모가 있는 십이 세 미만의 비장애 아동을 대상으로 언어를 포함한 다양한 영역의 재활 서비스를 지원하는 사업이다. 이번 지원금 인상으로 발달재활 서비스는 월 최대 이십육만 원, 언어 발달 지원 서비스는 월 최대 이십사만 원까지 지원된다. 이를 통해 매년 상승하는 서비스 비용으로 인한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고 제공기관의 우수 인력 확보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파주시는 이용자의 선택폭을 넓히고 안정적인 서비스 제공을 위해 발달재활 서비스 제공기관 서른한 개소, 언어발달 지원 서비스 제공기관 열 개소를 확보하고 있다. 또한 원활한 사업 운영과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매년 현장 지도 점검을 실시하고 있다. 우은정 노인장애인 과장은 이번 지원금 인상으로 장애 아동 가정의 치료비 부담을 완화하고 아동이 적기에 재활치료를 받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라며 앞으로도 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한 정책 추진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라고 밝혔다. 이천이십육 년 평택시 장애인 체육회 신년 인사회 개최. 평택시 장애인 체육회 회장 정장선은 지난 십육 일 시청에서 이천이십육 년의 힘찬 시작을 알리는 이천이십육 년 평택시 장애인 체육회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다. 이날 행사에는 정장선 평택시장을 비롯해 김형겸 수석부회장, 김상모 문화국제국장 및 장애인체육회 임직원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이번 신년 인사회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거둔 주요 성과, 사무국 운영 일 위 찾아가는 장애인 생활체육 서비스 삼 위를 되돌아보고 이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도 운영 방향과 핵심 추진 과제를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다. 김형겸 수석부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지난해 우리 체육회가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장애인 체육에 대한 평택시의 각별한 관심과 전폭적인 지원 덕분이었다며 감사를 표했다. 이어 이천이십육 년에도 시와 긴밀히 협력하여 전국에서 가장 모범적인 장애인 체육 환경을 조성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이에 정장선 시장은 관계자들의 노고를 치하하며 평택시 장애인 체육회 임직원과 모든 체육인의 열정과 헌신이 모여 이와 같은 자랑스러운 결실을 만들어냈다고 화답했다. 또한 앞으로도 장애가 체육활동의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평택시가 전국 최고의 장애인 체육 선도 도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평택시 장애인 체육회는 올해 가맹단체와의 유기적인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한편 장애인 체육 활성화를 위한 실질적인 기반 마련을 위해 총력을 기울일 방침이라고 밝혔다. 파주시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위반 다발구역 홍보물 설치. 파주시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위반 다발구역을 대상으로 현장 홍보 활동을 실시했다. 이번 홍보 활동은 위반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지역의 오뚜기형 주차금지 표지와 현수막 등 홍보물을 설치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내 위법 행위를 예방하기 위해 추진되었다.
홍보물에는 주차 가능 표지를 부착하지 않은 차량 구형 주차 표지를 사용하는 차량 보행 장애인이 동승하지 않았음에도 주차 가능 표지를 부착해 주정차한 차량 장애인 주차구역 내 물건 적치 장애인 주차면을 가로막는 주차방해 등 단속 대상을 명기했다. 파주시는 이번 현장 홍보물 설치를 통해 불법 주차 및 주차방해 행위와 장애인 주차 표지 위변조 등 부당 사용을 사전에 차단함으로써 시민에게 부과되는 과태료를 최소화하고 장애인들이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이다. 파주시 관계자는 보행 장애인이 불편함 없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을 이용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드린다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홍보와 계도 활동을 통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제도가 안정적으로 정착되고 장애인의 이동권과 편의 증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다. 포천시 치매안심센터 치매 환자 대상 간편 영양식 지원. 포천시 치매안심센터는 영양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간편 영양식을 지원했다고 십구 일 밝혔다. 이번 지원은 저작 기능 저하와 식사 곤란 등으로 충분한 영양 섭취가 어려운 치매 환자의 건강을 보호하고 돌봄을 담당하는 보호자의 부담을 덜기 위해 마련됐다. 센터는 부드럽게 섭취할 수 있는 죽과 필수 영양소 보충이 가능한 간편 영양식 뉴케어를 준비해 총 백 가구를 직접 방문해 전달했다. 아울러 치매 환자와 보호자를 대상으로 실내 적정 온도 유지, 외출 시 방한용품 착용, 한파 시 야외 활동 자제 등 겨울철 건강관리 요령과 한파 대비 행동 수칙에 대한 안내도 병행했다. 박은숙 포천시 보건소장은 치매 환자분들께는 식사 자체가 큰 어려움이 되는 경우가 많다며 이번 간편 영양식 지원이 치매 환자분들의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되고 보호자분들께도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포천시 치매안심센터는 앞으로도 치매 환자와 돌봄 가족의 일상 부담을 덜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정서적 실질적 지원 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이다. 평택보건소 스마트 근력 강화 재활 프로그램 본격 운영. 첨단 로봇 기술 활용. 평택시 시장 정장선은 뇌병변으로 인한 운동 기능 저하를 개선하고 일상생활 수행 능력을 키우기 위해 뇌병변 장애인 예순 명을 대상으로 근력 강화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밝혔다. 평택시의 이천이십오 년 등록 장애인 수는 이만 육천삼백사십오 명이며 그중 뇌병변 장애인은 이천팔십오 명으로 약 칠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뇌병변 장애인은 상하지 마비와 관절 경직 등의 다양한 신체 기능 제한을 겪는 경우가 많아 지속적인 재활 치료가 필수적이다. 이에 평택보건소 재활운동실에서는 로봇 기술 기반의 지속적 수동 운동기구 씨피엠, Continuous Passive Motion Machine를 활용한 관절 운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이 재활 운동기구는 대상자의 관절을 정해진 각도 범위 내에서 자동으로 움직여 주면서 관절 가동 범위 회복을 도우며 무릎, 발목, 팔, 손목 등 관절 재활이 필요한 부위에 적용한다. 보건소 전문 인력인 물리치료사의 지도로 개인별 건강 상태와 장애 특성을 고려해 초기 각도를 설정해 재활을 시작하고 점진적으로 각도와 시간을 늘려 관절의 능동 수동 운동을 병행하는 체계적인 맞춤형 재활 운동으로 진행된다.
프로그램은 평택보건소에 등록된 뇌병변 장애인 예순 명을 대상으로 주 이 회 운영되며 합병증으로 인해 관절 구축을 겪는 뇌병변 장애인의 관절 운동 범위를 확대하고 근력을 강화함으로써 점진적인 기능 회복과 일상생활 복귀를 돕는 것을 목표로 한다. 평택보건소 관계자는 평택시는 맞춤형 재활 프로그램을 통해 장애인의 신체 기능 회복과 일상생활 복귀를 적극 지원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장애인이 건강하고 안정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재활 사업을 지속적으로 활성화해 나갈 계획이라고 전했다. 재활 프로그램에 참여를 원하는 대상자는 평택보건소 재활운동실, 지역번호 공삼일 팔공이사 사사이사 사천사백삼십오로 문의하면 된다. 포천시 소후건강생활지원센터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건강증진 프로그램 참여자 모집. 포천시 소후건강생활지원센터는 시민들의 건강증진과 활기찬 일상 지원을 위해 십구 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건강증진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다. 이번 상반기 프로그램은 이월 이일부터 운영되며 시민의 건강 상태와 생활 습관을 고려한 맞춤형 과정으로 구성됐다. 주요 프로그램은 소후건행백세, 노쇠 예방관리, 소흘당고빵교실, 고혈압 당뇨 표준화 교육, 소후건강활력교실, 유산소 근력운동, 소후건강 필라테스 and 요가교실, 신나는 에어로빅 and 필라테스, 소흘농협과 함께하는 신바람 건강댄스 등 총 여섯 개 과정이다. 소후건강생활지원센터는 이와 함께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등을 측정해 시민 스스로 건강 상태를 점검할 수 있도록 하는 만성질환 예방관리사업 소후건강 체크온, 온, 을 연중 상시 운영하고 있으며 맞춤형 영양교육 프로그램인 요리보고 조리먹는 건강교실 등 다양한 건강 실천 사업도 지속 추진하고 있다. 모든 프로그램은 무료로 운영되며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은 소후건강생활지원센터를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로 신청할 수 있다. 프로그램별 세부 일정과 교육 내용은 안내 포스터를 참고하거나 소후건강생활지원센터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오삼팔 삼칠구공 삼칠구구로 문의하면 된다.